안녕하세요, 태그입니다. 제가 오늘 또 이 오징오징이 아, 어, 이 샛별님이 했는데요.
벌써 했어? 아, 잠시만요.
아,
잠깐만, 잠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 맞다. 스킨을 바꾸려고 하네요.
좋아.
네. 이건 뭐죠?
네?
점프맵인가요?
네, 이거 점프맵입니다.
갈게요.
이건 그냥 자유로 하세요. 이건 그냥 재미를 위해 번외 경기. 많이 간 사람이 일 등. 콜?
팀 킬 있어요? 아, 킬 있어요?
장, 네, 있습니다.
떨어지면 망가지는 거 알죠?
나 여기다. 나 벌써 여기야. 보이냐?
어.
응. 그니까 빨리 오렴.
보고 있어.
나 샛별은 점프맵의 신이란다. 나 뭐, 나 거의 다 옴. 어? 오. 여기 달리기 점프 있다.
안 그래? 야, 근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?
아,
떨어졌어?
떨어져. 근데 멀리는 안 떨어져.
어디야? 몇 단계야, 지금?
어, 안녕.
어디 있어?
나 니.
어디 있어?
오. 야, 아, 떨어졌다.
어, 어?
근데 안 죽었다. 오, 열. 잘하네. 뚜두두둔, 뚜두둔, 뚜두둔, 뚜두두, 뚜두두둔,
어, 어, 나 죽일 뻔했어. 아!
뚜두둔. 안 죽었어?
어. Oh my God. 아, 나, 나. My god이 됐어요.
<laughs> 야, 아, 내가 먼저 갈게. 됐다. 아! 오, 잘했다, 잘했다. 형 밑에 있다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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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역시 약호.
나이스.
나이스, 무서워. 몇 단계야? 벌써? 아, 나 죽었다. 모르고.
아?
용아,
아, 똥냄새나. 아, 진짜. 뭐하냐. 아, 똥냄새.
거기야?
왜 이렇게 느리냐? 진짜 뭐, 똥냄새 난다.
그래. 나 냄새 시작해. 나 냄새야. 나 냄새야. 나 원래 냄새나.
응. 맞아. 넌 언제부턴가 냄새 없이.
냄새, 냄새.
뭐, 옷이야. 뭐.
이 단계다.
아, 진짜. 아유, 아유, 그냥 사 단계 이제 코앞이다. 아, 진짜 왜 헛, 헛점프를 했어.
어, 아, 떨어졌다. 내 눈앞에서. 아, 냄새가 냄새. 아! 나 죽을 뻔했어. 형이, 형이 죽은 데에 내 다이아 곡괭이가 있었어. 형, 나 다이아 곡괭이 있었어. 나, 나 떨어졌거든? 근데 바로 앞에 다이아 곡괭이가. 음, 어디 난,
다이아 곡괭이를 쓸 수밖에 없는 게 쓸 수밖에 없니?
어, 어, 넷, 넷, 넷. 음, 음. 난 쉼터에서 세이브해야지.
세이브 안 돼. 어, 어 되네. 아, 부럽다.
아직 안 했지.
타, 타자 치는데.
나 떨어지면 좋겠지.
어, 당연하지.
나 근데 바로 왔어, 세이브. 세이브다. 됐다? 됐다.
소리 내고 있다.
아,
나 보이냐?
아!
나 보이냐?
떨어지고 싶었는데.
나 보이냐?
어.
아유, 냄새. 너 어디 있어?
나 여기 있죠.
아, 스폰했냐? 아, 진짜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진짜 미안해. 아, 솔직히, 아, 진짜.
왜?
아, 진짜.
<laughs>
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나 세이브 안 해도 세이브만 하게 해줘, 솔직히, 진짜. 어? 아, 진짜 세이브만.
싫다면, 싫다면,
아, 진짜 제발.
여기에 점프만 오기만 하면 난 형은 이제 끝났어. 어떻게 할까?
아, 진짜. 제발, 진짜. 어?
그럴까? 형 한번 와봐.
아, 제발. 아, 한 번만, 한 번만 봐줘, 한 번만.
아니, 한번 와봐.
아니야.
한번 오고 때리면 다시 그쪽으로 갈 거야. 어? 어?
아니, 아니, 한 번만 비켜달라고. 어?
알겠어. 아! 어, 나 왔어. 나 그냥 죽어야지. 아, 거기 내가 잔 자리야. 아,
어? 어?
뭔 소리야!
아! <laughs> 세이브!
아, 그냥 하자. 빨리.
아, 진짜 재밌다, 씨. 그냥 죽을래. <laughs> 너 너무 잔인하게 죽어.
나 죽었다, 이제. 형아, 형 이제 죽으면 끝이야.
에?
원망도 했고, 원망도 했지만, <laughs> 내가 침대 부셨지로.
무슨 소리야? 진짜 부렀어? 아, 뭔데?
어, 맞아. 이.
얘기.
아! 어, 여기 침대가 있네.
나
<laughs> 어때? 요.
여기 문 조금만 열어볼래?
어? 거실문? 어디 있어? 거실문이 뭐야? 아, 잠시만. <laughs> 아, 나 웃겨.
여기 층에 여기 삼 층 방인데. 형 빨리 여기 문 열어줘.
응. 잠시만. 아! 나 죽이려 했나? 나 죽이려 했나?
그래, 미안하다, 죽을래. 아, 살인? 살인은 좀.
알았어, 얼른 문 좀 열어줘.
응.
열어, 내가 닫았어.
아, 안 열어줘.
어, 근데 유리 만지지 말고.
됐어.
헐크 녀석. 헐크 녀석. 헐크 녀석. 헐크 녀석.
나 죽일 건가?
그랬다. 헐크 녀석. 헐크 녀석. 그냥 가.
쳤나 보다.
어, 설정이다. 아니. 아! 준비.
와.